안녕하세요 서준파파입니다. 네, 오늘은 그 이더리움 클래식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차트 분석 후에 어, 제가 깜짝 선물 하나 준비를 했고요. 이전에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제가 깜짝 선물로 솔라코인 드렸었죠. 네, 정확하게 분석해서 이쯤 들어가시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 딱 일주일 만에 200% 가까이 상승했습니다. 이번에도 강한 상승력을 보여줄 코인이고요. 해당 코인은 벌써 아시는 분들은 매수 들어가고 계시는데 해당 코인은 이 재단에서 물량을 끌어올려서 자기네들 가격대랑 맞춰야 되기 때문에 현재 가격대 대비해서 300% 최소 300% 이상 상승을 해야 되는 코인입니다. 영상 후반부에 해당 코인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꼭 참고하셔서 수익 한번 만들어 보시고요. 제 영상 꾸준히 보시는 분들은 한 번씩 이렇게 큰 수익 안겨드리고 깜짝 선물 드리고 있으니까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깜짝 선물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는 급등 신호 탐지기 AI 급등 신호 탐지 프로그램은 영상 끝부분에 사용하는 방법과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경로 안내해 놓았으니 아직 못 받으신 분들은 확인하셔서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더리움 클래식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더리움 클래시 말씀드렸듯이 계속해서 저점 예 테스팅 구간이고요. 어저께 비트코인이 3% 가까이 예, 하락을 했죠. 3% 하락을 했는데 음, 지금 시장의 방향성 자체가 명확하게 나오고 있지 않고 있고요. 음, 미국의 투자은행이죠, 골드만삭스에서 지금 6월 첫째 주 정도에 미국 재무부의 현금 잔고가 거의 바닥이 날 거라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현금 잔고가 바닥이 떨어진다고 예상은 하고 있는데. 지금 백악관에서 뭐 백악관이나 뭐 의회는 뭐 뚜렷한 방법을 제시하고 있지는 않고 있고 뭐 그냥 말 그대로 그냥 디폴트는 피할 것이다. 뭐 이렇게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번 주 내로 백악관과 이 공화당의 합의를 좀 봐서 시장의 안정성을 좀 주면 좋겠는데 예, 쉽지는 않아 보이고요. 지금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이5 1선과 200일선이 예, 이 평선이 골든 크로스 발생되었고요. 이 달러 인덱스도 계속해서 저항선에 가까워지면서 예, 무기한 선물 시장의 그 미결제 약정이 감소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언제든지 급등할 수 있는 조건이 부합되었다고 볼수 있고요. 며칠간 꼭 유심히 지켜보시면서 예, 수익 한번 만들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그리고 6월 1일부터 예, 홍콩에서 이그 개인들이 코인 거래를 수, 가능할 수 있게끔 예, 허용을 했는데 아무래도 해당 조치가 이 웹3 관련해서. 관련 코인들이 좀 상승을 이끌 수 있는 그런 요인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 웹3 관련해서 코인 관심두신 분들은 조금 관심 종목에 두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지금 연준에서는 계속 금리를 인상을 하겠다라는 제스처를 보이고 있는데 당장 부채한도 협상 관련해서는 문제를 해결하고 지 못하고 있죠. 이거를 해결하지 못하면 전체적으로 시장이 죽어버릴 텐데 거기서 더해서 이 금리 인상을 하겠다는 이야기를 한다는 게좀 아이러니합니다. 음, 당분간에는 오늘처럼 예, 위 아래로 계속 흔들면서 시장을 많이 흔들 것 같고요 시장의 방향성이 나오고 있지 않은 상태라 지금 무작정 어떤 것을 매수하기보다는 예, 전략적으로 대응하셔서 일치않는 예, 투자를 하시는 게 바람직합니다. 예, 우선은 이더리움 클래식 예, 고점에 잡으셔서 손손질 보고 계시는 분들은 제가 전략적으로 빠져나올 수 있는 방법 예, 영상에서 계속해서 알려드릴 테니까 영상 계속해서 시청해 주시고요. 예, 오늘 영상에 깜짝 선물 있다고 말씀드렸죠. 예, 300% 급등할 수 있는 깜짝 선물이니까 예, 확인하셔서 꼭 받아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얼마 전에 구독자 한 분께서 이 비트코인 SV에 물렸는데 좀 도와주세요 하고 이렇게 문자를 주셨습니다. 예, 상당히 높은 지점이기 때문에 빠져나오기가 쉽지 않아 보였는데 어 제가 분석 프로그램으로 해당 종목 돌려보니까 이 세력들이 끌어올려야 되는 특정 구간 예, 얼마 남지 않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상세히 제가 설명을 해드렸고요. 바로 지금 물타시면 별로 의미가 없기 때문에 조금 기다리시면서 예, 추가 매수 지점 다시 한번 기다리라고 말씀드렸고요. 세력들 다시 한번 진입하는 구간 확인하면서 네, 수익으로 만들어서 예, 나오셨습니다. 음, 코인으로 충분히 수익 만들 수 있습니다. 예, 정확하게 분석만 가능하다면 충분히 가능하고요. 혹시라도 가지고 계시는 종목 이 대응 방법 궁금하시면. 하단의 번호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십시오. 제가 대응 방법 작성해가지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깜짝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예, 제 채널을 구독해주시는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예, 이렇게 가끔 깜짝 선물 가져오고 있고요. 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깜짝 선물 받아갈 수 있으시니까 오늘 처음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예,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저는 데이터를 맹신하는 사람으로서 이 데이터를 좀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음, 다들 아시겠지만, 이 코인 시장은 100명 중에 예, 10명만 수익을 얻습니다. 나머지 90명은 갑자기 급등하는 것 타고, 예, 개미들 터는 것 타면서, 어, 손실을 보시거나, 제대로 된 정보가 없으니까 항상 어떤 식으로 대응할지 잘 모릅니다. 예, 이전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4월달에 깜짝 선물로, 예, 솔라 코인이랑, 예, 스택스 코인 가져왔고요 예, 단기적으로 200% 가까이 상승을 했습니다. 제가 오늘 가져온 코인도 해당 코인처럼 예, 급상승할 수 있는 충분한 가능성이 있는 코인이고요. 간단하게 좀 말씀드리자면은 해당 코인은 벌써 수급 보고서가 나온 상태입니다. 어, 해당 코인은 재단에서 투자를 받고 있고 이 재단은 예, 해당 코인의 일정 부분을 지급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지금 시장이 많이 죽으면서 가격이 하락을 했는데 이 재단에서는 지금 손실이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자기네들이 추가 매수를 함으로써 조금 더 가격을 조금 낮춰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럼 당연히 수급이 몰리면서 가격은 올라갈 거고요. 재단에서 어마어마한 투자가 들어오면서 시총도 증가할 겁니다. 그러면 코인이 탄탄해지기 때문에 상승할 수 있는 충분한 여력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분석과 백테스팅이 끝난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제가 예상하기로는 300% 이상, 최소 300% 이상 급등할 종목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구독자님들도 이번에 수익 안겨드릴 테니까 예, 하단의 번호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저는 유튜브를 활성화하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아무런 대가 없이 정보를 드리고 있고요. 예, 그냥 구독과 예, 좋아요만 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드리는 말씀이지만 제, 저를 믿고서 이 코인 예, 진입하셔도 손해 볼거 전혀 없습니다. 정확하게 분석해서 예, 공부하면서 들어가기 때문에 같이 수익 얻으시면 되시고요. 이전에 솔라랑 그 스택스 드렸을 때도 이 구독자님들 반신반의하면서 소액으로 진입하셨죠 하지만 결국 예, 큰 수익 얻었습니다 200% 가까이 상승을 했고요 예, 오늘 가져온 코인도 어, 해당 코인처럼 예, 상승할 수 있는 충분한 여력이 있으니까 한번 제가 말씀드리는 코인 어떤 건지 한번 보시고요 어, 결국은 어찌되었든 수익 만드는 방법만 아시면 충분히 코인으로도 돈벌수 있습니다 예, 해당 코인은 하단의 번호로 보내주시면 코인명 바로 오픈할 거고요 예, 오늘 하루도 힘내시고, 예, 절대 포기하지 마십시오. 인생은 언제나 좋은 날이 오기 마련입니다. 여기까지 서준파파였습니다. 제가 수년간 연극 끝에 개발한 급등 코인을 찾는 자동 AI 분석 프로그램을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즘 시중에서 자동 프로그램을 뭐 최소 500만원 정도 주시고 구입하신다고 들었는데, 저는 유튜브 활성화 목적으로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거니까, 예, 엄한데 돈 쓰지 마시고요. 좋아요와 구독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프로그램은 하단의 번호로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사용 방법이랑 프로그램 파일 보내드릴 거고요. 예, 살짝 어떤 식으로 작동하는지만 살짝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알파고라는 AI 프로그램이 바둑기사 선수와 경합을 치었는데요이 알파고라는 AI 프로그램은 이전에 바둑 선수들이 대국을 했던 모든 수를 분석해서 어떤 수를 착수하면 여러 가지 방법으로 유리하게 대국을 이끌어가 승리하던 방식인데요. 제가 만든 AI 프로그램도 이전에 세력들이 들어와서 물량을 끌어올리는 패턴이나 중요한 지표 발표 전 움직임 등 모든 차트의 데이터를 취합해서 계속해서 감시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밥도 먹고 일도 해야 하기 때문에 물리적으로 24시간 동안 차트를 보고 매매하기는 어렵습니다. 네, 이 부분을 제가 만든 AI 프로그램이 대신해서 도와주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럼 프로그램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만든 급등 신호 탐색기는 아주 간단하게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탐색 버튼만 누르시면은 예, 과거의 차트를 계속해서 분석하면서 신호를 잡습니다. 예, 제가 만든 AI 급등 코인 탐색기가 어떤 식으로 신호를 잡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급등 신호 탐색기가 이런 식으로 매초 단위로 분석을 하고 있다가 어, 과거에 급등을 했던 패턴을 찾아냅니다. 네, 여기 보시면 코인명도 나오고요. 예, 보시면 진입 가격도 나옵니다. 해당 가격에 진입하면은 예, 많은 수익을 얻을 수 있다라고 이제 추천하는 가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 보이시는 이77% 이게 신호 강도인데 이게 뭐냐면은 이 급등할 수 있는 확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뭐100% 수익 성공이라는 뭐 투자는 어디에나 없지만 이렇게 신호가 높으면 내 네, 진입하기 좋은 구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예, 프로그램에서는 보통 한70% 75% 이상의 신호 강도가 나오면 은 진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탐색기에서 어떤 식으로 코인을 찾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예, 솔라코인 진입하라고 나왔고요. 예, 목표수익률과 손절가까지의 예, 탐색기에서 나왔습니다. 어, 이런 식으로 탐색기를 이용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하단의 번호로 이메일 주소 남겨주시면은 제가 만든 AI 프로그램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